가위바위보!
이겼다, 이겼다, 나 이겼다, 나 이겼다.
가위, 가위, 가위만 남고, 가위만 남고, 다 퇴장, 뒤로 퇴장.
가위만 남으세요. 가위만. 가위만 남고 다 뒤로 가세요. 뒤로 가세요. 다 뒤로 가세요. 가위만 남고.
팀이네 뭐 할 필요도 없네. 우리 팀이네.
아, 가위가 많네. 자, 다시 갑니다. 자, 가위 어디까지야?
요렇게 요렇게.
좀만 더 뒤로 가주세요. 헷갈리니까.
이게 다 한 팀인데요?
예. 자, 자, 갑니다.
어차피 2등 나가려면
가위바위보! 자, 주먹만 남으시고.
오, 울스.
오, 수야님, 일행분이래.
다 이래.
자, 오케이. 자, 갑니다. 가위바위보! 자, 이거, 자, 그럼 이거 다시 이거는. 이건 이겨야 돼. 자, 가위바위보!
오.
이렇게 되면 이분은 두 분이 짜야겠다.
또 해야 돼. 한 명 몰아주니까.
두 분이 짜는 게 낫겠네.
그러면 두 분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끝나는 거야.
등 돌리고, 등 돌리고. 등 돌리고 가위바위보.
자, 가위바위보!
이겼다. 넌 세 마리 잡은 거.
자, 축하합니다.